만 원 마지막이라고? 마지막?
마지막.
핸드폰 안 가져가고?
음.
그러면 이제 어떻게 살 건데?
뭐 어떻게 살아?
만 원 가져가가지고 쓰고 나면 이제 어떻게 살 거냐고.
담배 있잖아. 한 게임으로 따면 되고. 광고 봐서.
잃잖아. 잃는 경우가 많잖아.
공짜 돈이잖아.
그 뭐 통장에 오만 원인가 그거 넣어놓은 건 어떻게 됐는데? 육만 원.
그거? 계좌, 그 계좌이체로 술값 계산.
뭐라고?
계좌이체로 술값 계산했다고. 이 차 갔다고 노래방.
그 넣어놓으나 마나네. 뭐 저기 돈이 없으면 말아야지. 또 술 사 먹는다고 돈 만 원 달라고 그러는 거야 지금? 너 마지막이라 그랬어 분명히.
음.
방에 가 있어. 혈압을 돌아가셔.